이제 원숭이띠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원숭이 이제 열아홉 살 갑진생부터 말씀드릴게요. 갑진생들은 뭐랄까 아홉 수라도 이게 괜찮은 아홉 수예요. 근데 여기서 뭐 다 삼재가 또 다 나쁘다 그러지만 제가 볼 때는 뭐 원숭이띠들은 삼재가 괜찮은 삼재예요. 그래도 뭐, 뭐 복삼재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뭐 삼재가 삼재 팔란이 아니라 좀, 아, 좀 내려앉는 삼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열아홉 살인데 이제 수능을 봐야 되는데 수능을 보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운이라는 게 찾아들어야 돼요. 운이라는 게 찾아들어야 되는데 시험운이 들어있어요. 이 학생들한테는. 그러니까 자기가 점 찍어 놓고 뭐 원하는 데가 있다면 시험 공부를 열심히 해서 또 시험운이 있으니까 뭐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열아홉 살은 좀 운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이제는 또 임신생이 있죠. 임신생이 있는데 이분들은 좀 좋다고 또 보여져요. 왜냐면은 이분들 사주에 운들이 다 일 대도 있고 이 대도 있고 삼 대도 있고 칠 대 오는 분들이 있고 뭐 몇, 몇 대 오는 분들이 있어요. 뭐 하나에 오는 분들이 있고 둘에 오고 셋에 오는 분들이 있는데 서른 하나에 오는 삼재는 전반적으로 어, 이 원숭이띠들한테는 좋은 어떤 선이에요. 그리고 서른 하나에 왔을 때 내가 가질 수 있는 사람, 내가 뭐 사람과 같이 갈 수 있는 연들, 그리고 내가 갈 수 있는 회사, 그리고 내가 시험을 봐서 갈 수 있는 곳, 이런 것들이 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사대 동서남북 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오히려 그래도 삼재가 치더라도 좀 그래도 아, 나은 삼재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어, 어, 마흔세 세 경신생, 원숭이띠죠. 이분들, 이분들은 좀 안 좋게 나와요. 왜냐면 신축년부터 시작이 된 운들이 아, 임인년까지 가기 때문에 어, 문서로 인해 싸웠던 일, 관재구설, 시비수, 소송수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남아 있었거든요. 그 잔재, 잔존들이 어, 임인년까지 가요. 그래서 좀 나빠지고, 특히 사월, 칠월, 구월, 십일월생들은 더더욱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오십오 세 무신생, 무신생 이분들은 좀 좋아져요. 더더욱 좋아져요. 뭐가 좋아지면 금전과 문서운이 활달하게 비춰진다. 환하게 비춰지고 인연운이 활달하게 온다. 사람이 나한테 귀인이 들어온다. 쉰다섯부터 쉰일곱까지 너무 좋아요. 이분들은 정말 박수치고 싶네요.
네, 그리고 어, 육십칠 병, 병신생 원숭이띠들, 이분들은 이제 이제까지 고생 많이 하셨어요. 고생 많이 하셨는데 이제 준비를 하셔야죠. 네, 마지막까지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문서로 인해서 내가 많이 힘들 수가 있어요. 많이 힘들 수가 있고, 그 문서로 인해 내가 힘들 수는 있지만 이분들한테는 손재주가 있어요. 많은 손재주가 있기 때문에 손재주로 인해 마지막까지 먹고 사는 거에선 지장이 없다 이렇게 나오고, 마지막까지 문서 정리만 잘 하시면 뭘 올 한 해가 편해지실 거예요. 그리고 임인년에도 편해지실 거예요. 아셨죠?